어머니 공깃밥 하나씩 주세요. 네. 너희 먹고 부족하면 시켜?
아,
네.
야, 진짜 우리 동네에 이런 게 없냐. 아, 씨.
성남에 유명한 거 뭐 있어요?
성남?
네.
성남인데 잠실 옆 잠실 옆에 있어가지고 바로 서울권이야.
음.
그러니까 있을 건 다 있어.
음.
바로 옆에가 그냥 잠실이야. 사는 데가. 잠실은 아니고 잠실 바로 5분 거리라 5분 10분 거리라.
네.
근데 성남 뭐 있냐면은 글쎄다. 뭐 유명하다고 뭐 얘기해 줄 게 없네. 너희랑 똑같지 뭐 너희 하남에 뭐 유명하냐 그러면 아 그건, 그건 유명하다.
저 있잖아요 스타필드.
우린 다이소가 없잖아.
있어.
있어?
응.
스타필드 가봤니 너희?
네.
네, 많이 가봤어요.
진짜 커? 거기?
네, 진짜 커요.
그래?
거기서 길, 길 잃을 수 있어요, 진짜.
4층인가 5층까지 있어요.
응?
길 잃을 수 있어요.
그 정도야?
네. 아니, 거, 근데 거기는 잘,
5층까지 있어요. 5층인가 4층까지 있어요.
5층?
네.
거기 먹을 것도 많지? 거기 한번 가봐야
네, 엄청 많아요.
근데요, 단점, 제 치명적인 단점이 하나 있어요.
되는데 거기 왜?
그냥 다 연락이 비싸요.
연락 비싸?
그니까.
그냥, 그냥, 아니, 너 샤오미 전동 킥보드 있거든?
아, 그거 알아. 70 얼마 하던데?
야, 인터넷에서 사면 30인가 40만 원 파는데 80만 원에 팔어.
스타필드에서? 어. 그니까, 그, 개비싸.
미쳤어. AS도 잘 똑같이 되는데. 좁겠지?
근데 전기 자동차도 막 시승할 수 있어, 한번.
운전도?
운전 아니고 막 핸들대도 잡아볼 수 있고 다 타볼 수 있어.
그건 그냥 전시해놓은 거잖아.
그니까.
그러니까 그거잖아. 거기서 뭐 시승을 해보고 인터넷에서 사는 거잖아. 요즘 합리적인 소비를 그렇게 하잖아, 우리는.
예. 예.
이러면은 이렇게 이러면 떠먹을 수 있잖아요.
어떻게 하려고? 응.
떠먹을 수 있잖아요.
응.
이렇게.
응, 정말 없어. 맛있는 데가 많아. 이것도 먹어. 밥 하나 더 먹어. 집에 가면 또 배고파. 응? 나눠 먹던가, 둘이.
그럼 어떡할래?
응? 뭐?
밥 하나 더 시킬래?
아니? 배고 배고파?
아니?
응. 응.
배부르지?
아니? 짜면 물 타 먹어라.
응.
좀 많이 짜다.
나 맨날 짠 거 좋아하는데?
나도.
야, 씨, 이럴 때는 똑같네, 거의.
야, 이거 너무 짜다, 이거.
밥을 넣지 그럼. 밥 이런 걸 넣던가.
너 내일도 따라올 거야, 근데?
뭐?
안 올 거지?
몰라.
왜 몰라?
따라올까?
뭐하게? 너 수업 못 들어, 이제. 3분밖에 안 돼.
야, 알아. 근데 너 기다리는 재미도 있어, 근데. 핸드폰 하면서.
버스 없잖아. 요즘 됐어?
응? 응.
근데 이제 내일 혼자 가야 돼. 난 다른 데로 가.
아, 그러네.
올래? 그냥 집에 있어. 아버지 때문에 그래?
응? 아빠는 상관.
어?
아빠는 상관없어.
집에 있으면 맨날 욕 먹잖아.
응, 맞아.
뭐라도 좀 해. 아, 야, 지미야, 너 중국, 에?
너는 언제쯤 언제? 아니야 얘기해.
중국어 했냐, 뭐 했냐?
뭐, 나한테.
응.
한문.
응?
한문. 중국어 쌤, 중국어의 쌤이 좀 빡센 쌤이 많이 가.
중국어인데?
아.
뭐 얘기하시려 했어요?
와, 맛있다, 이거. 밥 여기.
고기 뼈 많아요?
응, 좀 많아.
그래, 나는 한번 걸린 적 있어서 고기 싫어해. 아유, 저지.
와- 원희가 많이 못 먹네.
아유, 저 먹고 와가지고.
저번에도 못 먹더니.
난 먹, 나도 먹고 왔는데 이러잖아.
너 뭐 좋아하니? 근데.
저요? 저는, 저는 육식이에요. 고기 같은 거 좋아해요. 그, 저번에 그거 맛있었어요. 그 뭐지?
아 제육?
네, 네, 제육이랑 그, 어, 뭐, 불백. 그게 맛있었어요.
하나 더 있을래?
시켜 빨리 다 먹자니까.
야!
이모, 이모.
아니, 근데 좀 민심도.
이모 그래야지. 저기요 그럼.
이모!
좀 바쁘시니까. 아, 아니, 안 들려. 망가졌어.
내가 할게 내가. 올 때 올 때 얘기해. 내가 할게.
이리 오너라.
먹고 놀자.
원희가 첫 여행인가?
아, 해외 처음 나가요.
많이 보, 많이 보고 배워.
아, 진짜 처음이야?
네.
야, 처음에는 일본 가야 돼, 진짜.
너 일본 가봤어?
일본, 네, 일본 세 번이나 갔어요.
진짜?
네.
야. 이모 여기 밥 하나만 주세요. 혼자 갔어?
부모님끼리 같이 갔어요.
아. 야, 너 일본 세 번 갔어?
네.
어디 갔는데 일본? 예, 좀만 더 주세요.
도쿄랑 그런 데 많이 갔어요.
어, 진짜 맛있어요. 도쿄도 가봤어?
네, 도쿄, 도쿄랑 뭐, 어디였지?
봐봐.
다, 왜?
아유.
난 이런 게 좋아.
야, 일본, 일본 좋지.
그렇죠. 곤약 젤리도 엄청 많이 사왔었어요.
나는 어 미국 가고 싶어. 미국 막 패키지로 하면 막 몇백 하잖아.
형이 하와이 가, 하와이 갔는데 500 들었거든.
와우.
형이 최근에 여행 간 게 한 30개국 갔다 왔어.
와.
진짜 여행 진짜 많이 갔어.
스토리 들으면 너무 슬퍼.
슬퍼?
야, 우리 누나 유럽 한 달, 3월 달에 한 달 가자.
아유, 감사합니다. 되게 많이. 야.
돈.
개쩔어.
나, 나는 아직 장가를 못 간 게, 아, 이게 한 게 뭐냐면 여행을 좋아해서 최근까지도 여행 가- 계속
아.
근데 제주도에서 여- 잘하면은 연애할 수 있었잖아요.
갔다. 그치.
왜?
근데 거기서 막 이상한 거 꼬이고 막 그래가지고 에피소드가 좀 많았지. 왜?
이거 하나 더 달라. 진짜 한 달.